안녕하세요, 엘이모예요. 지금은 길이 끊겨 언제 갈지 모르지만 동남아시아 여행을 가게 되면 길에서 쉽게 만나는 꼬치구이들. 야자숯 분량이 배어있는 꼬치를 입에 넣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죠. 그래서 오늘은 예전에 여행을 다니면서 눈썰미만으로 배운 돼지고기 꼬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한국에서는 닭꼬치가 주를 이루지만 동남아시아 국가에서는 돼지고기를 비롯해 별의별 재료를 다 구워서 먹더라고요. 오늘은 돼지고기 양념도 중요하지만 곁들여 먹을 특별한 소스가 들어갑니다. 베이스는 레몬과 설탕, 레몬즙이 없으면 식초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매콤한 청양고추와 빨간 고추인데요. 돼지고기에 단짠과 어울리는 새콤 매콤한 소스의 조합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괜찮습니다. 숯불 사용이 어려운 환경이라면 프라이팬에 구워 드셔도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돼지고기 꼬치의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마트에서 파는 돼지갈비 양념에 배와 양파, 무를 추가로 갈아서 돼지고기를 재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직접 꼬치 양념을 만들어 볼까 해요. 간장과 물은 일 대 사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사과와 배, 양파도 대충 썰어서 많이, 건고추도 있으면 좋고요. 없으면 패스. 생강도 조금, 마늘은 조금 더 많이, 파도 넣어주시고요. 파뿌리 있으시면 파뿌리도 넣어주세요. 양파 껍질도 좋아요. 월계수잎도 세 장 넣어주겠습니다. 집에 없는 재료는 빼셔도 됩니다. 너무 마음에 두지 마세요. 감초와 대추를 첨가하면 풍미가 배가 되는데요. 아쉽게 저는 감초가 없네요. 이걸 전부 넣고 끓여줄 겁니다. 돼지고기 앞다리살인데요. 이게 천백 그램이에요. 근데 기름을 떼어내고 한 구백 그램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잘게 썰어서 준비된 양념에 재워둘 겁니다. 사과는 절반만 사용하겠습니다.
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돼요. 배도 마찬가지. 양파도 큼직하게 넣어주세요. 다른 재료를 몽땅 넣고 통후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마늘 큰 걸로 열 개 정도예요. 표고버섯, 대추, 월계수잎, 생강. 간장과 물은 일 대 사로 하시는데요. 저는 일 대 오로 준비를 했습니다. 간장 팔십 밀리리터, 물 사백 밀리리터. 나중에 간을 보고 간장이나 물을 추가할 겁니다. 그리고 끓여주세요. 한 소끔 끓으면 약불에 보약을 달이듯 최소 삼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 약불에서 살살 달이듯이 졸여주겠습니다. 다 끓었네요. 불을 끄고 돼지꼬치 양념을 건져내 보겠습니다. 중간중간 끓는 동안 계속 물을 보충해 주었어요. 식은 다음에 돼지꼬치 양념을 하겠습니다. 돼지고기에 기름은 제거해 주시고요. 고기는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완성! 사과, 배, 양파, 마늘을 넣고 갈아주세요. 돼지고기에 설탕, 맛술, 후추 많이, 갈아둔 사과, 배, 양파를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주세요. 만들어둔 간장 양념 소스도 넣고 버무려주세요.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숙성을 해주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저는 단맛이 좋아서 설탕을 추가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
레몬 피쉬소스 재료로는 홍고추, 청양고추, 양파, 설탕, 레몬즙, 피쉬소스 없으시면 멸치액젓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식초, 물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피쉬소스 한 스푼, 레몬즙 한 스푼 넣어주시면 돼요. 식초 두 스푼, 물은 세 스푼, 설탕 한 스푼 반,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적당한 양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좋아하시면 많이 넣으셔도 돼요. 양파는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서 준비를 해두시면 됩니다. 저는 달달한 게 좋아서 설탕을 한 스푼 정도 추가하겠습니다. 음, 괜찮네요. 레몬 피쉬 소스는 입맛에 맞게 가감하세요. 이렇게 레몬 피쉬 소스도 끝! 꼬치를 꿰어 보겠습니다. 꼬치를 깰 때는 뾰족한 부분에 찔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렇게 꼬치도 다 깨었습니다. 캠핑 왔어요. 하늘을 보세요. 날씨가 참 좋죠? 사실은 우리 집 옥상이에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추워요. 그럼 숯불을 피워볼까요? One more time, fire! 아이, 따뜻해. 어느새 숯불이 다 피었어요. 이제 구워볼까요? 타지 않게 여러 번 뒤집어 주어야 마이에르가 예쁘게 나와요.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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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행복이지. 음. 오늘 돼지고기 꼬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새콤한 레몬즙 소스의 새로운 맛이 돼지꼬치의 단짠의 맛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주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세요. 절대 어렵지 않아요. 손이 많이 간다고 색다른 맛을 포기하지 마세요. 그럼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에리모였습니다. 다 끝난 줄 알았지? 이번엔 고구마.